긍정어가 나온다. 김칠수. 싫어, 못해, 짜증나, 그만할 거야. 안 돼, 나빠, 미워, 왜 그래, 그만둬. 잘하는 게 뭐야, 늘 그 모양이지. 잘 되는 게 없어. 하고 싶지 않아. 실망스러워. 재미있는 게 없어. 너 때문이야. 못 믿겠어. 못하잖아. 세상이 그렇잖아. 왜 내 탓이야? 해도 안 되잖아. 아무 소용없어. 그만두자. 살맛 없다. 슬프다. 이 실패의 부정어들 어찌할꼬. 마음의 창 활짝 열고 빛을 보자. 따스한 진리의 성령님 임하시고 대신 죽고 부활하신 사랑의 주님. 육의 몸 장사하고 영의 몸 깨운다. 부정어 떠나고 긍정어가 나온다. 좋아요. 할 수 있어요. 해볼게요. 아름다워요. 멋있어요. 행복해요. 재밌어요. 도울게요. 함께해요. 아무 문제 없어요. 잘 될 거예요. 괜찮아요. 힘이 나요. 사랑해요.